안녕하세요, 친구들. 혜니의 동화나라. 오늘은 마르가리타 델 마소가 글을 쓰고 샬로테 파르디가 그림을 그리고 김지애님이 옮긴 무시무시한 까무냐스를 읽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혹시 엄마 말씀 잘 안 듣고 거짓말하면 망태 할아버지가 와서 잡아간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 있나요? 스페인이라는 나라에도 이 망태 할아버지 같은 존재가 있대요. 바로 까무냐스라고 하는데요. 망태 할아버지처럼 아이들을 납치해가는 무시무시한 존재랍니다. 그런데 이 까무냐스가 블랑카를 만나서 조금씩 변해간다는데요. 어떻게 변해갈까요? 그럼 이야기 속으로 슝 함께 들어가 보아요. 무시무시한 까무냐스. 옛날 옛날에 낡고 초라한 집에서 어느 마법사가 살았어요. 마법사의 집은 숲 저편에 있었는데 숲은 산 저편에, 산은 강 저편에, 강은 마을 저편에 있었지요. 마법사의 이름은 까무냐스였어요. 까무냐스는 손톱을 자르지 않은 도깨비였기 때문에 손톱이 아주 아주 길고 뾰족했답니다. 까무냐스는 여느 평범한 마법사처럼 두꺼비 혀나 모기 다리, 거미 콧물 같은 평범한 재료를 이용해서 평범한 마법을 부렸지요. 보름달이 뜨는 밤이면 까무냐스는 불이 나게 집을 나서서 숲을 가로지르고 산을 오른 다음 다시 산을 내려와서는 단숨에 강을 건너 마을에 도착했어요. 식량 창고에 저장할 아이들을 잡아가려고 온 거였죠. 뚱뚱하든 빼빼 마르든 키가 크든 작든 머리카락이 노랗든 빨갛든 밤색이든 까무냐스는 어린아이라면 가리지 않고 다 좋아했어요. 보름달이 뜬 어느 밤 까무냐스는 마을에 들어갔어요. 달은 마치 눈송이처럼 희고 둥글고 반짝반짝 빛났지요. 까무냐스는 어느 집 창가에서 블랑카를 보았어요. 블랑카는 보름달처럼 얼굴이 새하얀 아이였어요. 게다가 여우처럼 꾀가 많고 부엉이처럼 영리했죠. 블랑카는 늘 그렇듯 달을 올려다본 다음 잠자리에 들었어요.
까무냐스는 고양이처럼 손톱을 바짝 세워 창문 옆 나무 위로 성큼 기어올랐어요. 나뭇가지 사이로 잠든 블랑카가 보였지요. 까무냐스는 새끼 손톱을 이용해서 창문을 스르륵 열었어요. 천천히, 아주 천천히 까무냐스는 침대로 다가갔어요. 허리를 구부정하게 숙이고 두 팔을 활짝 벌린 채 이를 앙 물고 한 걸음 또 한 걸음 나아갔어요. 마침내 블랑카 곁으로 바짝 다가간 까무냐스가 검지를 번쩍 쳐들었어요. 날카로운 손톱으로 블랑카의 목구멍을 쿡 찌르려고 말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뿡! 그만 방귀가 나오고 말았답니다. 잠에서 깬 블랑카가 눈을 마구 비빈 다음 씩 웃으며 소리쳤어요.
어라? 착한 마법사 삐르호네.
난 삐르호가 아니라 손톱이 무시무시한 도깨비 까무냐스다.
까무냐스가 버럭 성을 냈어요.
흥, 내가 속을 줄 알고 착한 마법사 삐르호 맞는데 뭘.
까무냐스라니까.
웃기지 마. 내 코 좀 봐.
내 코가 뭐 어때서?
가지처럼 엄청 크잖아. 착한 마법사 삐르호의 코처럼.
말도 안 돼. 난 까무냐스야. 이 손톱 좀 보라고.
못난 얼굴하고는 내 이빨 좀 봐.
내 이빨이 뭐 어때서?
이빨이 죄다 부러지고 썩었잖아. 착한 마법사 삐르호의 이빨처럼.
아, 내 이빨이. 그래도 난 까무냐스야. 이 무시무시한 손톱 안 보여?
까무냐스가 냅다 소리질렀어요.
삐르호, 너 고집 한번 세구나. 내 눈 좀 봐. 얘 말귀를 참 못 알아듣네.
내 눈이 뭐 어때서?
툭 튀어나온 데다 빨갛잖아. 착한 마법사 삐르호의 눈처럼.
정말?
까무냐스가 의심 가득한 목소리로 물었어요.
난 그러니까 내가 까무냐스인 줄 알았는데.
블랑카는 성질을 꾹 누르고 계속 우겼어요.
바보 같은 얼굴 그만하고 내 머리카락 좀 봐.
까무냐스는 모자를 벗고 이젠 거의 울먹이며 물었어요.
내 머리카락이 뭐 어때서?
내 머리카락이 어떠냐고? 머리카락이 네 가닥뿐이잖아. 착한 마법사 삐르호의 머리카락처럼.
까무냐스는 어깨를 움츠리더니 네 가닥뿐인 머리카락을 긁적이며 말했어요.
어쩌면 내가 정말 삐루호인지도. 그래도 상관없어. 난 널 잡아먹을 거야.
제정신이야? 넌 아이들을 먹을 수 없어. 아이들을 먹으면 내 몸에서 두드러기가 난다고. 성가시게 굴지 말고 어서 가서 잠이나 자.
배가 몹시 고팠던 까무냐스는 킁킁 블랑카의 냄새를 맡았어요. 그러고는 군침을 꿀꺽 삼켰지요. 그런데 그 순간 혀끝에서 정말 땅콩만한 두드러기가 볼록 올라온 게 느껴지지 않겠어요?
난 삐루호야, 삐루호. 내 이름도 기억 못하는 착한 마법사 삐루호.
까무냐스가 애처롭게 부르짖었어요. 까무냐스는 잔뜩 일그러진 얼굴을 하고 창문을 풀쩍 뛰어넘더니 허겁지겁 마을을 빠져나와 단숨에 강을 건너고 산을 오른 다음 다시 산을 내려와서는 숲을 가로질러 집으로 돌아갔지요. 까무냐스는 곧장 다락방으로 달려갔어요. 그러고는 오래된 여행 가방에서 뭔가를 찾았어요.
궁금해서 못 참겠어.
마침내 까무냐스는 거울로 자신의 코를 보았어요. 가지처럼 엄청 큰 코를요. 곧이어 부러지고 썩은 이빨을 보았지요. 툭 튀어나온 빨간 눈과 네 가닥뿐인 머리카락도요.
맙소사, 정말 삐루호잖아. 내가 도깨비 까무냐스인 줄 알았는데. 휴, 그럼 이제 손톱을 잘라야겠네.
까무냐스는 잔뜩 풀이 죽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드디어 이야기는 행복하게 끝이 났어요. 블랑카가 까무냐스의 집으로 찾아가서 친절하게 까무냐스의 손톱을 잘라주었거든요. 아참! 이야기를 끝내기 전에 한 가지 알려줄 게 있어요. 그건 바로 이따금 거울 보는 걸 잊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의 책 무시무시한 까무냐스 어땠나요, 친구들? 까무냐스는 이제 무시무시한 까무냐스가 아닌 착한 마법사 삐루호가 되었어요. 아무래도 우리 거울을 이따금 보는 것을 절대 잊지 말아야 되겠어요. 그쵸? 자, 오늘은 만약 내가 까무냐스를 만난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지에 대해서 상상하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오늘도 혜니의 동화나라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그럼 화요일에 또 보아요. 친구들 안녕!